사장님들 반갑습니다. 카페대책본부 홍부장입니다. 오늘은 쿠폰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에서 테이크아웃 하실 때 사장님들 쿠폰 쓰죠? 그 쿠폰을 배달의 민족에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달을 처음 하시는 사장님이나 평소에 장사를 하면서 약간 슬럼프가 왔다든지 매출이 조금 감소하시는 사장님들이 쓰면 아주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종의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배달의 민족에서는 이 기능 이름을 혜택 기능이라고 부릅니다. 혜택 기능 안에 쿠폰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쨌든 간에 쿠폰을 뿌려가지고 고객을 유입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인데요. 혜택을 주면서 고객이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배달의 민족 안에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쿠폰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할인 쿠폰은 최대 3가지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로 구매 금액에 따라서 할인 쿠폰 금액을 3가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쿠폰 기능의 장점은 노출입니다. 노출을 함으로 인해서 가게 업소가 조금 더 튀게 될 수가 있어요. 이 화면 보시면 가게 업소 옆에 쿠폰이라는 색깔이 보이실 겁니다. 여러 업소 중에 쿠폰이 달림으로 인해서 조금 더 소비자들의 눈에 노출하기가 좀 좋습니다. 그리고 필터 기능을 이용하시면 필터 기능 안에 쿠폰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쿠폰을 클릭하시면 자기 가게가 상위에 노출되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처음 가게를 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배달의 민족 필터 업데이트 이후에 이 쿠폰 기능이 조금 사용이 미비한 건 사실인데요. 근데 처음 배달하시는 분들은 리뷰를 많이 쌓아야 되기 때문에 쿠폰을 좀 많이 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리뷰를 많이 쌓기 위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용을 하였습니다. 쿠폰 2,000원 할인을 했어요. 2,000원 할인. 금액과 상관없이 2,000원 할인을 했었습니다. 사장님들도 이 쿠폰을 사용하실 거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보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어차피 떨어지는 매출인데 리뷰도 좀 쌓고 그리고 가게 홍보도 하는 효과를 굉장히 좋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 쿠폰 기능을 잘 모르셨던 사장님들은 이번 기회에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 기능은 배민 포장 그리고 배달의 민족 배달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니까 사용 설정은 사장님들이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제 영상 보고 궁금하시면 아래 설명란이나 댓글창에 오픈 프로필 있으니까 궁금한 거는 뭐든지 물어보세요.